지금까지 이런 영화는 없었다. 이것은 액션인가 코미디인가.
이 영화에 대한 소문을 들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궁금했지만 어쩌면 황당한 질문들. 치킨집이 실재한다는 제보와 똑같은 소재의 영화까지.
이렇게 이런 장면이었나 이게? 진짜 이게 나가도 되나?
이미 소문난 맛집이면서 먹을 거 많다는 영화 극한 직업의 뒷이야기 확인해 보시죠.
아씨, 놀래라.
상상 못한 곳에서 등장하며 기선제압은 성공.
문 열고 나가면 거기 누구 있겠니?
열정 충만한 막내와 퇴로까지 완벽히 차단했건만 범인의 삼십육 개 주랭랑에 허무하게 뚫려버린 플랜 A. 스피드가 생명인 지금 차를 탈취해 형사들을 피해 빛보다 빠르게 달아나려는 속셈은 여사님의 근력 앞에 웃푸고 말았으니 이 소식이 혈압오르는 서장님.
니들이 이 와중에 에스엔에스 스타를 배출을 했어요. 어? 어? 이제 김여사라는 단어는 운전 못하는 아줌마가 아니라 용감한 시민으로 사회적 인식이 바뀔 거야. 나가라고.
이젠 정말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바로 잠복에 들어가 벌써 일주일째 창문만 바라보고 있는데요.
저 이거 너무 무모한 거 아닙니까? 이거 뭐 언제 뜰지도 모르는데 떴어!
말하기가 무섭게 나타난 검은 무리들. 누가 봐도 우두머리로 보이는 저 이무배라는 사내가 마약반 형사들의 타겟. 그를 잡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이 치킨집.
우리가 인수한다니까.
싹 다 백수들 아니요.
아, 백수라뇨. 저희 백수 아닙니다. 저희 엄연한 형... 아.
형제예요.
일시적인 혈연 사이도 불사하며 점 찍어둔 치킨집 인수는 성공.
오늘부터 퇴근 없다.
위장 수사는 시작되고 적을 향한 수사망이 좁혀갈수록 치킨 달라는 손님들이 숨통을 조여오니
아니 근데 치킨은 누가 튀기지?
처음엔 장난으로 튀겨봤는데
이거 왜 맛있어? 누구야?
전데요.
늦은 나이에 재능을 발견한 마형사의 손맛 덕분에 쪽밥집에서 대박집으로 소문난 치킨집. 형사들은 점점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게 되는데
형 빨리 와서 무랑 소금 좀 나와. 빨리.
과연 그들은 본래 목적을 잊지 않고 범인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영화 극한 직업은 마치 오남매처럼 보이는 배우들 그 위에 치느님이 존재하고 계시는데요. 영화를 보고 나면 치킨 땡김과 동시에 실제로 저런 치킨집이 있을까 싶기도 한 게 사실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수원 왕갈비 통닭을 검색해보면 영화 속 치킨집과 똑같은 간판이 고스란히 찍혀 있습니다. 이 치킨 성지를 먼저 발견한 사람들의 영화만큼 재밌는 리뷰도 하나의 웃음 포인트.
궁금한 건 못 참는 제작진이 지도에 나온 주소로 직접 찾아가 보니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와르르 무너지고 현재는 펜시 문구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내부 또한 영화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 확인 결과 영화를 촬영하는 기간 동안만 치킨집으로 만든 세트장이었던 거죠. 그리고
从今天开始，你们三个人去开店，我在二楼监视你。
한국엔 치킨, 중국은 매운 가재볶음. 이미 사 년 전 컨텐츠 청년 창작 지원 사업에서 선정된 신인 작가 문충일의 시나리오 극한 직업이 대륙의 정서가 담긴 메뉴와 연출로 작년 용하형경이라는 제목으로 중국에서 개봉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치느님이 주인공인 한국의 극한 직업으로 돌아와서 모든 배우들이 유독 입을 모아 힘들다고 한 장면이 있었으니 바로 이 대낮의 추격신.
날씨가 정말 뭐 백십일 년 만에 뭐 최고 폭염이었고.
폭염이었죠. 예.
뛰는데 춥더라고요. 몸이 까지 간 거죠. 아, 이러다가 가겠구나 정말 싶을 정도로.
숨조차 쉬기 힘들었던 지난해 여름 긴팔 입고 달리고 또 달렸으니 비로소 배우는 영화 제목 따라간다는 말을 실감한 것이죠. 한편 망가짐을 두려워하지 않은 채 존재감 폭발한 두 배우.
야, 창식아.
테드 창이라고.
아니, 창식아 아닌데 왜 테드 창인 거야? 너 영어 이름 어떻게 짓는지 모르지?
오정세가 연기한 마약상 테드 창, 실제 테드 창이라는 이름의 에스에프 소설가와 같은 이름으로 큰 비밀은 없을지언정 라이벌인 이무배 이름의 초성에는 많은 의미가 숨어 있으니 과연 지금 떠올린 것이 정답일지는 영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 아, 그거요. 방금 출발했습니다.
치킨도 잡고 비하인드 스토리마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을 영화 극한 직업이었습니다.